이 테니스 팔찌는 제가 4년 동안 매일 착용하고 있는 팔찌예요. 정말 말 그대로 매일. 샤워할때도 운동할때도 고객 미팅, 외출, 촬영까지 거의 빼본 적이 없습니다. 딱 1년에 한 번 폴리싱만 할 뿐이에요. 근데 놀라운 건 4년이 지나도 반짝임이 그대로라는 점. 빛이 죽지 않아요. 그리고 단 한 번도 스톤이 빠진 적이 없어요. 그만큼 세팅이 단단하다는 얘기죠. 시중에 테니스 팔찌가 워낙 많고 가격도 천차만별이지만 에떼르브가 자신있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원석의 광채와 세공력 자체가 남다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매일 착용해 본 후 고객님들께 추천할 때 가장 확신이 생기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이 손목이 너무 예뻐 보인다. 시계랑 레이어드 하니까 사람들이 어디 제품이냐고 묻는다. 매일 착용해도 편하고 반짝임이 오래 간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도 격하게 운동해도 공식적인 자리에 나가도 늘 손목을 빛내주는 팔찌. 제가 매일 착용하는 이유, 그리고 고객님들이 다시 돌아와서 또 구매하는 이유, 그게 바로 etereve 팔찌입니다.